안녕하세요. 정선영부동산TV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은 생활권 편리한 밀양 시내의 신축주택 부럽지 않은 단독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집 마당에 개울물이 흐르고요. 금붕어가 있는 연못에 고급 소나무가 여러 그루 있는 멋진 정원이 있고요. 감각 있는 인테리어로 올 리모델링 하였고요. 주택에 화려한 변신을 한 주택입니다. 생활권이 편리한 밀양 시내에 위치하고요. 밀양 최고의 주거지인 삼문동 단독주택가에 위치합니다. 초중고등학교가 주변에 있고요. 대형마트, 보건소, 도서관, 여성회관 등 각종 편의시설이 우리 동네에 있습니다. 집터 면적은 106평이고요. 집 앞에 넓은 도로가 있습니다. 벽돌조 주택 약 30평을 사용하고 있고요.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구조입니다. 화이트톤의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에 수입 자재를 사용하였고요. 넓고 고급진 실내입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고요. 주택은 정남향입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삼문동에 위치한 이렇게 이쁜 정원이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이 집에 와서 정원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정원을 가꾸어 놓은 단독주택은 밀양 시내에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주택 내부는 아주 고급지게 인테리어를 잘 해놓으셨고요. 이 주택 무엇보다 위치가 좋습니다. 위치부터 보겠습니다. 네, 주택은 밀양시 삼문동에 위치하고요. 시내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집 앞으로는 이렇게 넓은 도로가 있어서 주차는 굳이 집 안에 안 하시고 도로에 하시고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밀양시 삼문동은 주거 밀집 지역으로 주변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가 주변에 있고요. 그리고 대형마트도 있고, 그리고 도서관, 여성회관 등 각종 문화시설이 잘 구비가 되어 있는 우리 밀양에서는 주거지역 1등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네, 이곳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아파트보다 단독주택을 선호하시는 분은 오늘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원이 아주 멋지고요. 그리고 주택 내부도 아주 고급지게 잘 리모델링을 해두셨습니다. 네, 주택을 경계로는 담과 대문이 꼼꼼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마당으로 들어서면 물소리가 이렇게 막 들립니다. 연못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원도 이쁘게 꾸며 놓으셨고요. 그리고 물길을 이렇게 만들어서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내려와서 이곳까지 내려오도록 여기 금붕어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연못을 마당에 만들어 두셨고요. 정원 구경 좀 할게요. 네, 이렇게 이쁜 정원은 정말 어디서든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각종 정원수와 꽃나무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소나무도 많이 있습니다. 이 값어치가 꽤 비싸 보이는 이런 소나무도 몇 그루나 있습니다. 주택 내에. 네, 이렇게 이쁜 정원이 있는 주택이고요. 우리 주택의 토지 면적은 106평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대장에는 26평으로 되어 있는데 내부는 들어가 보니까 30평가량 되어 보이는 넓은 실내 구조였습니다. 네, 이렇게 정성 들여서 갖고 오는 이쁜 마당이 있고요. 제가 볼 때 이 솜씨가 일반 보통분 솜씨가 아닌 것 같습니다. 거의 정원사 수준의 정원 관리가 되어 있고요. 소나무도 희귀하고 예쁜 소나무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장독대가 이렇게 있고요. 예전에 이쪽이 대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대편에 큰 도로가 나면서 저쪽을 대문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한편에 이렇게 텃밭도 있고요. 네, 주택은 슬라브 벽돌 주택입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깜짝 놀랄 만큼 깔끔하고 멋스러운 인테리어를 해놓으셨고요. 네, 고급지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주택 내에 화장실이 있는데 밖에도 이렇게 야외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시면 이렇게 현관이 있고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 집 현관 인테리어 한번 보세요. 타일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중문도 이렇게 세련된 중문으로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앞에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는데 거실 공간은 안쪽에 또 따로 있습니다.
네, 이곳은 이렇게 방과 거실과 주방을 이어지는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시면 내부가 완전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아주 고급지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모님께서 앤틱 가구에 관심이 많으셔서 여러 가지 이쁜 앤틱 가구도 많이 있는데요. 이 앤틱 가구는 필요하시면은 별도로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남쪽으로 이렇게 거실창이 나 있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방과 거실을 이어주는 이 공간이 나오고요. 주택은 방이 3개 있고 거실, 주방, 화장실 구조입니다. 지금 바로 우측에 안방이 있고 중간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또 세 번째 방이 있고요. 그리고 좌측에 거실과 주방 공용부 공간이 나옵니다. 네, 이쁜 가구들도 너무 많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세요. 네, 제가 거실과 주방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공간 너무 멋집니다. 네, 딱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오고요. 거실과 일체형으로 이렇게 주방이 나옵니다. 아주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이고요. 지금 저 주방에 지금 타일 보시면은 수입 타일을 쓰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좀 시원해 보이고 타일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등도 이렇게 멋스러운 등을 달아두셨고요. 네, 이 부분이 거실입니다. 지금 아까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방과 거실을 이어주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메인 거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파가 양쪽으로 이렇게 놓여져 있고 중간에 큰 TV가 있고요. 남쪽으로 이렇게 큰 창이 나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나 있고요. 지금 창호도 보시면 KCC 창호입니다. 인테리어 하시면서 창호 교체와 문 교체에만 3천만 원 들었다고 하십니다. 그 외에 리모델링 비용은 엄청 많이 들었고요. 이 집은 5억 이상 받아도 손해본다고 하십니다. 급매가로 나왔습니다. 사장님께서 창녕에도 사업체를 가지고 계셔서 관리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급매가로 지금 내려놓으신 상태입니다. 싱크대이고요. 취사는 LPG이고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 네, 이 수입 타일인데 타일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앞쪽에 식탁이 있고 냉장고가 있고 이렇게 이쁜 장식장이 있습니다. 네, 이쁜 가구가 많습니다. 가구 필요하시면 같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창고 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김치 냉장고도 놔두셨고 이쪽은 물빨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탁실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네, 이곳은 공용부 공간이고요. 제가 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중간방부터 볼까요? 네, 중간에 이렇게 방이 있고요. 이 방도 안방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 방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화장실이고요. 아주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싹 해두셨습니다. 또 이쁜 소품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부터 볼까요? 안방에는 침대가 있고 안쪽에 룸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TV도 있고요. 네, 주택 너무 깔끔하고 이쁘고 고급지게 인테리어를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거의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주택 내부는 방이 3개 있고 거실, 주방, 화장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거실 공간이 두 곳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방과 거실, 주방 이어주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시면 주방과 이렇게 메인 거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시내권이라 생활이 아주 편리한 위치에 단독주택 매매입니다. 주택도 흠잡을 곳 없이 너무 인테리어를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원이 너무 예쁩니다. 네, 주인분 사정상 아주 급매가로 내놓은 주택입니다. 단독주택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